Siya. Follow ni. 할머니.
할머니.
Happy New Year.
아, 오케이.
Happy New Year.
와, 이리 와.
자, 일어나시고 이제. 자, 일어나, 일어서, 일어서, standing. And then sit down. Sit down. 앉아.
Be careful.
어. <laughs> 됐어.
<laughs> I said be careful.
됐어.
나 할머니. 아니, 할머니.
하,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she want she just want to follow our uh, 이렇게 어, close. Okay. 할머니. 주기 주기요.
얘기해봐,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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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어, 건강하세요. 그래야지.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어, 미가 더 발음이 더 좋다. Mi's pronunciation good.
Better than mine?
어.
Of course, I am bangga bangga.
아, 건강하세요 한번 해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어머니. <laughs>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어머니. 이렇게 difficult for me.
어, 어.
건강.
어머니 안녕. 아이, 어머니 Happy New Year. I miss you.
건강하세요.
And then 또, 또 뭐 다른 말 할 거 없어? 지인은?
Take it. Take good care always and don't go outside always because coronavirus. <laughs>
<laughs> 집에만 꼭 박혀 있어야 돼? 또
빨리 걸. 똑똑 할머니. 할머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진짜야? Then why are you playing?
미는?
아, 할머니.
I hope we see.
어, 할머니.
I hope I hope we will meet soon.
아, 할머니 한번 이제 볼, 아직 미는 그지 못 봤으니까는 할머니 곧 만나요. 코로나 끝나면 빨리 만나요. 자, 웃으면서 이제 손 흔들면서 인사, 마지막 인사 할머니.
어머니, take care.
할머니.
아,
어머니, take care.
어, 됐어. 산책 타임이야. 음, 새해 복 많이 받고.
Happy New Year.
어, 어. 오케이. 다음에 미희. 어, 빨리 와.
Bibi andi.
미희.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왜 그쪽으로 가? 그쪽에. 어이, 왜, 왜 와?
Oh, okay.
일로 와, 일로 와.
Happy New Year.
어, 어, 알았어.
Udah nga eh.
또, 다음에 지희.
Apa?
Bring 지희. 안 돼, 쟤, 쟤는 말을 안 들어서. 일로 와.
Happy New Year ko.
어.
Happy New Year, apa? Apa Happy New Year?
Napa.
아, 콩에 빠초이. <laughs> 뽀뽀. 음.
Happy New Year, apa? Kay tulog mo gabi.
야, 아dik. 빨리. 그만 좀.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누가 여기 이 치즈 케이스에 가서 들어 누워 있으래. 누구야 이거? 뭐 스푼, 포크, chopstick 다 나와 있네 이놈. 응? 뿌또 치즈집 딸내미들이야. 응?
Mm.
Daughters of 뿌토 cheese house. <laughs> 다 먹는 거 봐 지금. 저 치즈는 또 안 먹고 저 봐. 쟤는 치즈 골라낸다.
Okay, you practice also.
뭐?
Make puto cheese. So that next time when I patay, you can cook.
어. 어. <laughs>
Even though without me, you can cook.
아이고, 그렇고 가자. 그때는 미가 만들어야지 미희.
You also.
왜 미? Why?
I'll teach me here and then I'll teach you.
<laughs>
You don't know someday I will collapse. Suddenly collapse.
아빠야 아빠, 뭔 엄마야. 아빠 안아주세요.
아빠 안아주세요.
어. 언니 갖다 주시오. 아이고 잘하네. 가만히 있어. 아빠가 이것도 씻어줄게. 조금만 기다려. 자, 언니 갖다 주시오. 아이고, 언니 갖다 주시오. 옳지. 기다려. 또 여기도 있네. 저기 로봇. 어, 여기도 있네. 어, 언니 도와주시오. <laughs>
Oh, madam, I found.
아빠한테 뽀뽀하면 안 돼.
Wajib mo nagpubo. Ana ra ana.
Ay, kay nagbutang na ako. Atsa, eh.
응? 뭐? I'm wearing. 한동안 face shield 없이 입장이 가능하던 대형몰에서 어, 규정이 바뀌어서 어제부터 또다시 face shield를 착용해야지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 어, 방금 전에 에, 방금 세이브모아에서 마리바고 세이브모아를 들어가려다가 못 들어가고 집에 가서 face shield를 챙겨서 오토바이에다 넣어 가지고 가지고 어, 지금 그란드몰에 왔습니다. 그란드몰에 와가지고 왔더니만 오늘 열두 시부터 문을 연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런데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그란드몰에 들어가려고 왔는데 에, 오토바이 안장을 열어보니까는 face shield를 안 갖고 왔네요. 그거 챙기자고 집에까지 갔다가 왔는데 그 안에다가 face shield를 넣어갖고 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로 치매기가 심합니다. 일월 일일 정초부터 어, 막탄댁하고 지금 현재 그란드몰 앞에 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라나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어, face shield 없이 입장이 가능할런지 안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휴, 아니 팔지를 말든지 말이야. 캐시들이. 아.